안녕하세요, 이광수입니다. 인터파크 투어와 한국관광공사 주관의 해외 안전여행 오디오 가이드 사업에 저희 킹콩 엔터테인먼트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도시는 바로 중국 경제의 중심이자 중국 유일의 국제도시 상하이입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공존하며 이국적인 모습을 뽐내고 있습니다. 양쯔강 하구에 위치한 상해는 중국 통상의 목적으로 개항된 십구 세기부터 이십 세기에 걸쳐 크게 발전하여 외국인 거주자가 늘어나며 이국적인 모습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인천뿐만 아니라 부산과 대구 등지에서도 직항편이 많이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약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의 시간이 걸리며 푸동공항과 홍차공항을 주요 국제선 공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넓은 대륙이지만 다양한 쾌속열차로 연결이 되어 있으며 상하이역, 남역, 서역이 철도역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상하이에는 열세 개의 지하철 노선이 있으며 교통체증이나 택시의 바가지 요금을 피하기에 유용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향기와 국제도시의 모습, 두 가지 모습으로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는 상하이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